쓸데없이. 정선희. 여기는 경상남도 진주시 뉴욕. 칠십 넘어 그녀는 영어 공부를 했다. 라이스 룸, 윈도우 애플, 테이블 체어, 펌킨 도어, 카렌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영어로 써붙여 놓았다. 모닝이 되면 윈도우를 열고 환기를 시켰다. 종이 조각들이 필기체로 흔들렸다. 영어책을 옆구리에 꼭 끼고 마켓에 간다. 동사무소에 간다. 공원 벤치에 간다. 어쩌다 손자들이 오면 할머니는 손자 앞에서 자랑을 했다. 라이스 할머니가 선창을 하면 라이스 손자가 혀를 굴리며 후창을 했다. 인터넷, 이널넽, 라디오, 레이디오, 모델, 마를, 노커, 낙. 한창 영어 공부에 재미를 붙이고 있는 할머니. 동네 사람들은 미국에 가서 살 것도 아닌데 무슨 미국말을 배우냐며 쓸데없는 일이라 했다. 미쿡? 할머니는 장난스레 웃었다. 할머니는 미국말이 적힌 노트를 꼭 쥐었다. 바람이 불 때마다 타르초처럼 종이가 나풀거렸다. 쓸데없는 일이 할머니를 하루 종일 쓸데있게 하는 줄도 모른다며 염주처럼 미쿡말을 돌리며 동네를 천천히 걸었다.